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? 평생교육 바우처란 학습자가 본인의 학습 요구에 따라 자유롭게 학습 활동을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제공하는 평생교육 이용권입니다. 1인당 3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평생교육 바우처, 스마트동스쿨에서 다양한 인터넷 강의 제공받으세요. 대기업부터 공기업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 강의와 자격증, 공무원 준비를 할 수 있는 강의, 다양한 컴퓨터 자격증 및 IT 강의, 영어, 중국어, 일본어는 물론이고 전 세계의 다양한 언어 강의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취미생활과 관련한 강의와 지성인이 되기 위한 필수 교양까지 두루 섭렵할 수 있는 3000여 개의 다양한 인터넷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스마트동스쿨에서 평생교육 바우처를 사용한다면 아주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관 스마트동스쿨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학습활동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